올라갑니다. 이 층 문이 닫힙니다. 십삼 층 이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시 금천구 가산동에 위치한
서울 근로자 건강센터입니다.
서울 근로자 건강센터에 와 있습니다. 어, 저도 근로자가 된 지, 아, 나는 근로자가 아니구나. 대표니까. 어, 우리 근로자들을 데리고 일한 지 오래되었는데요. 이렇게 근로자들을 위한 공간, 시스템, 시스템이 있는지 처음 알았고요. 거기다가 무료라고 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어, 제 옆에 계신 분은 저의 정신적 멘토이자 존경에 마지 않는 이정호 라파엘 그 실장님, 예, 이시고요. 우리 뒤에 보이는 트라우마 센터 실장님이신데요. 음, 여기서는 뭐 시설이 너무 깨끗하고요. 건물도 좋은데 운동도 할 수 있고 혈압 웬만한 병원 물리치료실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렇게 좋은 공간이 널리 알려지지 않고 또 잘 모르니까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요. 음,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실장님, 어떠한 곳인지 간단하게 한마디.
네. 서울 근로자 건강센터는요, 일하시는 분들, 일하시다가 아프거나 크게 다치거나 그러면 산, 산업재해라고 하잖아요.
음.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평상시에 어, 혈압, 혈당 혹은 뭐 근육통, 근골격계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런 병들을 예방할 수 있도록 상담도 해드리고 정보도 제공하고 교육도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이제 스트레스 상담이에요. 일하시면서 마음이 괴롭거나 힘들거나 그럴 때 좀 덜 힘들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모색하고, 특히 이제 직업 트라우마 센터는 일하면서 뭐, 음, 요새는 일터에서 이제 뭐 죽거나 다치거나 이런 일들도 많이 생기잖아요.
음, 어, 음.
그리고 어, 스트레스 때문에 이제 우울해지거나 혹은 뭐 여러 가지 정신적 질병에 걸리게 되는데요. 이제 그런 일들을 직업 트라우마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직업 트라우마 관리를 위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일하고 계신 분이나 뭐 알바, 취업 준비 이런 분들도 다 저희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뭐 필요하시면 언제라도 연락 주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무료입니다. 무료.
네.
깜짝 놀랐습니다.
노동부에서 다 전액을 지원해서 그 비용은 따로 없습니다.
아, 아, 이제 이화여대에서 위탁을 받아서 운영하고 있고요. 운영하고 있고요.
네.
우리 이정호 형님은 제 친척이나 학교 친구 빼고는 저랑 알게 된 지 제일 오래된 분이세요. 어, 저희가 은지님을 돕게 되면서 제가 맨 먼저 떠올리게 됐던 분인데요. 제가 사회활동하기 전에, 휠체어 타기 전에 집에만 있을 때, 병원에만 있을 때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방문을 하시는데, 중요한 건 예쁜 여자를 꼭 데리고 왔다는 거. 그, 그 당시 이분이 저의 구세주였습니다. 예, 예, 아직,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이니까 천구백구십사 년, 에 그럼 몇 년이야? 십 년, 삼십 년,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벤지. 그리고 중요한 건 한 살 차이라는 거. 누가 많을까요? 음, 아무튼 오늘 뵈서 너무 반가웠고요. 아, 이렇게 좋은 정보 알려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